어디 가시, 어디 가셨지? 어, 뭐, 어, 뭐야? 이게 뭐야? 왜 이래?
왜, 왜?
왜 여기서 죽으셨어?
죽으셨다고?
이거 시체 아니야, 이분?
아, 잠깐만. 괜찮으세요? 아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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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아, 이분 잠깐 목이 마르셨나봐. 저기로 가시더라고. 물 먹으러 가신 것 같아. 어.
나도 물 좀 먹고 올게. 나도 물 좀 먹고 올게.
여기서 이거 죽으시면 저희가 죄송해서 안 되는데. 아니야! <laughs> 야, 그러다 시체 없어진다고요. 어. 놔둬, 그냥 놔둬. 그러다 없어진 게 한두 번이야? 그냥 냅둬.
어, 죽으셨는데? 데, 데드인데?
죽으셨는데?
데, 데드인데?
어? 맞다?
그럼 잠깐 고기 좀 실례 좀 할게요. 그럼 잠깐 고기 좀 실례 좀 할게요. 고, 고, 고기 좀 구워야겠다.
아, 우리, 우리 뭐, 뭐야, 이거 쓰레기야, 우리?
<laughs> 누, 누가 죽인 거야, 이거?
아니, 템이 뭐 있으신데? 어. 아, 이거 열매 이게 많이 넣어두셨나? 이거 끼 일어나는 거 아니야, 근데?
그러니까 이거 어떡하지? 피하고 피하고 기절 상태 좀 보자. <gasps> 아, 피가 너무 없는데?
아까 사망이가 때려서 그래.
아, 그럼 기절, 기절 수치라도 올라야 되는데 기절도 너무 낮은데? 어떡하지? 어디 가셨지? 어디 가셨지?
하...
어디 가셨지? 어디 가셨지? 어디 가셨지? help를 안 돼, 사망이?
왜?
사망이 또 왜?
그분 어디 가셨어?
몰라? 갑자기 사라졌어, 이거. 아, 이, <laughs> 사망이 익룡한테 잡혀갔대.
아이템은
아, 사망이 저기 익룡이네.
에?
저기, 저기 위에 익룡, 위에, 위에.
어디? 어!
익룡 봐, 익룡, 익룡 위에.
야, 뭐하냐! <laughs> 사망아!
사람이 잡아갔다.
사망아! 저 뭐야, 저 어떤 사람이야, 야! 야, 여기 누가, 누가 왔다!
어, 사, 익룡 타고 누가 사망이 잡아갔어.
와, 저 뭐야, 저 뭐하는 놈이야? <laughs> 와, 진짜 무서운 놈들일세.
아, 아, 미친, 진짜.
야, 어때 저게 되냐, 형. 나도 저거 컨텐츠 한번 가야겠다, 형.
아, 저, 어, 저거 돼, 저거 돼. 사, 익룡이 사람 채갈 수 있어, 오른쪽으로.
어, 어. 어, 갑자기 죽으셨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
네, 지금 익룡한테 낚아채졌는데 뭐예요?
아, 익룡이 낚아챘어요.
아, 아.
아, 여기 누가 와가지고 지금 테러를 하네요.
뭐예요?
지금 익룡 깔고. 아, 이 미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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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이거 있어요, 이거.
무슨 루나라는 사람이.
루나의 아이디가 루나.
나, 나 아니다. 나, 나 아니다. <laughs>
일단은 템 드시고요. 형 빨리 드려.
네, 감사합니다.
드렸어?
어, 드렸어, 드렸어. 어, 드렸어, 드렸어.
네.
예, 저희는 일단 가보겠습니다.
아, 그랬어. 네, 받았어요, 받았어요.
조심, 조심하게 파밍하시고 살아서 봅시다. 갈게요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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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가.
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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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잠깐만, 나 고기 좀 굽고
어.
네, 조심히 가세요.
있었는데.
형, 근데 지금 여기서 고기 구우면 안 돼. 지금 각 안 보여, 지금?
오면, 오면 찌르자.
여기 지금. 아, 이 형 진짜 무섭다.
<laughs> 날, 날, 날 낚아채가 하늘에서 찔러 죽이게.
어, 잠깐만. 루나? 아까 내가 말한 걔네들 아니야? 룬이랑 루나 막 있었다 있다 그랬잖아 내가. 집 안에.
루나 뭔 소리야?
집 안에 내가 아까 내 이름이랑 똑같은 그 동물 있다 막 그랬, 그랬었잖아.
어.
그 집 아닌가? 그 집? 그 집 내가 아까 전에 루나 봤었거든 분명히.
어디 있었는데 그 집이?
저 우리 아까 철, 철캐논 가서, 아, 이, 이, 여기 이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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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정면에 더 있는 산.
여기 있었어?
어, 이산 꼭대기 있었어. 이산 꼭대기.
그럼 형 일단 피해, 일단 피해, 일단 피해, 일단 피하라고! 피하라고 온다고! 지금 잡으러 온다고! 루녀!
알았어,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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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안돼 내 고기.
아, 저, 저기 있네, 저기 있어. 아, 저 집이네.
어, 저기 저기 저 저기 저지.
저, 저 집이야?
어. 어, 그래 저 집일걸? 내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. 공룡 이름이 공룡 이름이 룬이었다니까?
아씨. 앞에 저기 사네. 형, 가자.
아, 나룬 나룬님 이제 my mistake 아 쏘리라 하시는데?
저게 무슨 mistake야. 두 마리나 잡으셨으면서.
이 사람이 지금 우리 철 철곡 I kill you.